시옷. 옳지. 어. 생일 축하해요. 어떻게 생겼더라? 에 쓰는 건데.
얘 어떻게?
음, 아에다 아를 먼저 쓰고
응. 응.
아 옆에 이도 같이 쓰는 거야.
이렇게?
옳지. 그게 새. 그 다음에 이응 받침.
여기다?
이응, 어, 이응 받침. 그러면 생. 그 다음에 일은 어떻게 쓸까?
얘 어떻게 써?
어떻게 쓸까? 소연 생각해봐. 아부터 써야지. 아, 하 밑에 리을 받침. 옳지. 할. 그 다음에
뭐?
옳지. 보.
여기가 끝.
응. 치읓. 우. 우. 옳지. 기역 받침. 옳지. 그 다음에 히읗. 글씨 조그맣게 쓰자, 수연아. 아. 편지 봉투에 편지를 넣어주세요. 끝!
됐다, 이제.
자, 엄마 봐봐. 들고 봐봐.
딸기 스티커 붙였어. 사랑한다.
음, 누구를 사랑하는데?
할머니 사랑해서 딸기 스티커 붙였어, 제가.
진짜?
응, 잘 보이게.
음, 우리 이제 주말에 할머니한테 가서 이거 드리자. 할머니 생일 축하해요 하고.